산화 환원 반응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반응식을 보면 이 삼가 철이온은 환원되어서 철로 석출이 되고 이가 바나듐 이온은 전자를 잃어서 삼가 바나듐 이온이 됩니다. 보기를 보면 일 번은 삼가 철이온이 환원되었다. 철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철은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전자의 수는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기 삼 번 철은 산화제이다. 철은 다른 물질로부터 전자를 얻습니다. 반응식에서 이 철이온은 바나듐 이온을 산화시키기 때문에 산화제입니다. 그리고 사 번 철의 산화수는 삼이다. 자, 고체 상태의 철은 산화수가 영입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매우 쉬운 문제이지만 이 산화와 환원 그리고 환, 산화제와 환원제에 대해서 헷갈릴 수 있으니 꼭 정리하고 넘어가세요. 사 번 암모니아를 물에 녹여 영 점 일 몰 농도의 용액 일 리터를 만들었다. 이 용액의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영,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 농도라고 할 때 암모니아의 이온화 평형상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서 암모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만들어내므로 염기성 용액입니다. 암모니아는 약염기로 물에 백 퍼센트 해리되지 않아서 평형일 때 암모니아는 영 점 일 마이너스 엑스만큼 되고, 그리고 암모늄 이온은 X, 그리고 수산화 이온도 X만큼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평형상수를 써주게 되면 영 점 일 마이너스 X의 X제곱으로 나오게 되고, 이 X값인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해당 값을 요 X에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K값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온화되는 정도에 따라서 수소이온, 수산화 이온의 농도를 계산하는 문-, 문제 또는 피에이치를 구하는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니까 꼭 복습해 주세요. 십 번 산염기 수용액에 대한 설명 중 아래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효과는, 이 아래 지문은 평준화 효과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평준화 효과는 용매가 산과 염기에 미치는 특성을 나타내는데, 어떤 용매에서 산과 염기의 세기를 결정하는 것은 그 용매의 고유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이 수용액에서 만약에 이 센 산과 물이 만났을 때 수용액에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보다 더 센 산은 물에 양성자를 주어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를 만들어내게 되고, 센 염기와 물에서 이 센 염기가 오에이치 마이너스보다 더 세다면 물에 H 플러스를 제거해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만들어서 이 세기를 감소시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오 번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일류 위험물과 가장 유사한 화학적 특성을 갖는 위험물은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위험물 분류는 다음과 같이 일류에서 육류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일류인 산화성 고체와 가장 유사한 화학적 특성을 가지는 것은 육류인 이 산화성 액체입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출제 기준이 바뀌면서 위험물에 관련된 내용들이 종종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위험물 분류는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일 번은 이디티에이 적정에 관련된 문제인데, 이 먼저 이 문제를 한번 잠깐 읽어보세요. 네, 이디티에이 적정법 중 하나인 간접 적정법을 한번 보면 음이온을 정량하는 방법입니다. 음이온 용액에 과량의 금속 표준 용액을 가해서 침전시킨 후에 침전물을 거르고 남은 용액에 있는 금속을 이디티에이로 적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치환 적정법입니다. 적당한 시약이 없을 경우에 사용을 하며 과량의 요 이디티에이 시약을 분석 물질과 반응을 시켜서 마그네슘 이온을 만든 후에 이디티에이로 적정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십일 번 문제는 치환 적정을 나타내고 있고, 미지시료 중에 이 수은 이온은 이디티에이랑 착물을 더 잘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수은은 마그네슘보다 착물 형성 상수가 더 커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은 치환 적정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이십이 번 문제도 이디티에이에서 역적정법을 가지고 우리 철 이온의 몰 농도를 구하는 방법인데, 역적정이라는 거는 시료에 포함된 금속 이온에 대해서 적당한 지시약이 없거나 또는 정, 종말점이 없을 때 사용하는데요. 문제에서 이 철이온을 과량의 이디티에이로 반응을 시키고 이 남은 이디티에이를 다시 마그네슘 이온으로 역적정해서 철의 농도를 구합니다. 철의 몰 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디티에이의 몰수를 구해 주어야 되는데, 이디티에이의 몰수는 영 점 영이 몰 농도 이십 밀리리터와 반응을 시켰다고 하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 영 점 영영영사 몰이 되고, 그리고 마그네슘과 반응한 이디티에이 몰수는 마그네슘의 몰 농도가 영 점 영오 몰 농도 삼 밀리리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요 두 값을 곱해주면 영 점 영영영일오 몰이 됩니다. 이 둘을 서로 빼주면 철과 반응한 이디티에이의 몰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디티에이는 금속과 일 대일로 반응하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철이온의 몰수는 요렇게 나오게 되며 원래 시료의 부피가 십 밀리리터였기 때문에 몰 농도, 철이온의 몰 농도는 요렇게 영 점 영이오 몰 농도로 계산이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분석시험법의 validation 항목이 아닌 것은, 이 validation 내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validation의 이 평가 요소로는 총 열 가지의 항목이 있으며 이 호환성이라는 것은 validation의 평가 항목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열 가지 항목에 대해서는 꼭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이십칠 번 영 점 영일 몰의 황산나트륨 용액에 황산바륨을 첨가할 때 황산바륨의 몰 용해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혼합 용액에서는 이 황산이온이 공통이온으로 존재를 하게 되는데, 황산바륨을 황산나트륨에 넣었을 때 이 공통으로 존재하는 황산이온 때문에 이 황산바륨은 이온화를 순수한 용액에 녹일 때보다 황산바륨은 이온화를 더 적게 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몰 용해도란 포화 용액에서 몰 농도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므로 용해도 곱을 이용해서 농도를 구할 수 있는데, 자, 용해도 곱은 바륨 이온의 농도 곱하기 황산 이온의 농도인데, 황산 이온 영 점 영일 몰이 공통이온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영 점 영일 곱하기 이온화하는 황산 이온의 몰 농도 X, 그리고 용해도 곱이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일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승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온화하는 이의 황산이온 X는 영 점 영일보다 매우 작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륨 이온의 농도를 계산해 주게 되면 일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몰 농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용해도 관련 문제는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유사한 유형들의 기출문제를 복습해 주세요. 이십팔 번 이양성자성 산의 산해리 상수가 다음과 같을 때 비에이치 플러스와 비에이치 투 이 플러스를 만족하는 피에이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양성자산은 이 오른쪽에 식과 같이 두 가지 형태로 수소이온을 내놓을 수 있는데, 이 문제에서 비에이치 플러스와 비에이치 투 이 플러스를 같이 나타내고 있는 식이 요 첫 번째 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이온화식을 이용해서 평형식을 써주게 되면 요렇게 나타나는데, 요 평형식에서 양변에 로그를 취해주게 되면 로그 케이에이원은 로그 수소이온의 농도, 그리고 로그 요 해당 이온의 비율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 식은 핸더슨 하셀바흐 방정식이 됩니다. 그리고 요 식에서 보면 요 로그 수소이온의 농도는 우리가 아는 피에이치가 되게 되고 로그 케이에이원은 피케이에이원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 이 두 농도가 같을 때 피에이치를 구하기 때문에 요 농도가 같을 때는 일이 되고 로그 일은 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피에이치는 피케이에이랑 값이 똑같아지는데 피케이에이원 값이 사이기 때문에 피에이치는 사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요 해당 반응에서 평형상수가 요렇게 주어져 있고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가 요렇게 주어져 있을 때 평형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응은 어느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가? 자, 먼저 평형상수는 가역 반응에서 평형일 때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비입니다. 평형이 아닌 상태에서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비를 우리는 반응지수 Q라고 나타내는데, 이 반응지수가 평형보다 크게 되면 평형에 도달하기 위해서 역반응이 진행이 되고, 반응지수가 평형보다 작으면 평형에 도달하기 위해서 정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문제의 농도들을 대입을 해주면 평형일 때 값보다 반응지수가 더 큰 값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이 반응은 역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역반응이 진행되는 걸 찾으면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센 산화력을 가지는 산화제는, 해당 문제는 기출로 매우 자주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빠르게 답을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가장 센 산화제라는 거는 표준 환원 전위가 가장 큰 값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보기에서 표준 환원 전위가 가장 큰 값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영 점 영오 몰 농도의 황산나트륨 용액의 이온 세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온 세기라는 거는 전체 이온 농도를 나타내는 척도인데, 이온 세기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에다가 이온의 개수 곱하기 농도 곱하기 전하의 제곱입니다. 그러므로 황산이온의 개수는, 황산이온은 나트륨과 그리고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로 이렇게 이온화를 합니다. 그러므로 나트륨은 개수가 두 개, 농도는 영 점 영오, 전하의 수는 플러스 일, 그리고 황산이온은 개수가 한 개, 농도는 영 점 영오, 전하는 마이너스 이로 제곱을 하면 사가 됩니다. 그래서 해당 값을 계산해주면 영 점 일오가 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온 세기를 계산하는 문제와 더불어서 이 활동도 개수, 이온 세기, 이온 전하, 이온의 크기와의 관계를 묻는 문제들도 종종 출제가 됩니다. 해당하는 내용 한 번씩 읽어보고 넘어가세요. 이상용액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끓는 점 오름과 끓는 점 내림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하면, 끓는 점 오름이라는 거는 용질이 혼합된 용액이 순수한 용매일 때보다 끓는 점이 높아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는 점 내림이라는 거는 끓는 점 오름과 유사하게 용질이 혼합된 용액에서는 순수한 용매일 때보다 어는 점이 낮아지는 현상입니다. 보기 일 번을 보면 순수한 용매에 대한 증기압보다 묽은 용액의 증기압이 항상 낮다. 묽은 용액에서는 용질이 용매의 증발을 막기 때문에 증기압이 순수한 용매일 때보다 더 낮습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보기 이 번은 묽은 용액의 증기압 곡선은 순수한 용매의 것보다 약간 위에 놓인다. 일 번 보기에서 설명했듯이 묽은 용액의 경우는 순수한 용매일 때보다 증기압이 더 낮기 때문에 증기압 곡선은 순수한 용매의 것일 때 더 낮게 그려집니다. 그러므로 틀린 보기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보기 삼 번과 사 번은 끓는 점과, 아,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에 대한 설명인데, 이 용액의 끓는 점이 순수한 용매보다 높은 현상을 끓는 점 오름이라 하며 이 현상을 이용해서 몰 질량을 알 수 있다. 자, 이 끓는 점 오름식은 요렇게 나타낼 수 있고, 요 식을 통해서 우리는 몰랄 농도 그리고 분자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는 점 내림 또한 요 어는 점 내림 상수만 달라지기 때문에 분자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 번에서도 어는 점 내림은 끓는 점 오름과 유사한 현상으로 용액으로부터 결정화되는 첫 번째 고체가 순수한 용매인 경우에만 고려한다. 사 번에서는 용매만 결정화가 이루어지고 용질은 용매 속에 해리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자, 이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을 통해서 이 분자량을 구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학습하고 넘어가세요. 이디티에이 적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이 미지시료에 마그네슘 이온과 알루미늄 이온 이 두 가지가 혼합이 되어 있는데, 이디티에이로 적정을 통해서 이 이온들의 각각의 몰수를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그 중에서도 미지시료 중에 알루미늄 이온의 농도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구는 플루오르화 이온은 알루미늄에는 가리움제로 작용하지만 마그네슘에는 반응하지 않는다. 즉, 요 두 번째 적정, 플루오르와 칼륨을 넣고 이디티에이를 적정을 하게 되면 알루미늄은 이 플루오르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디티에이와 적정 반응을 하지 않게 됩니다. 첫 번째 적정을 보면 영 점 영팔 몰 농도의 이디티에이로 이 해당 용액을 적정을 했을 때 오십 밀리리터를 사용했다는 소리는 마그네슘 이온과 알루미늄 이온이 모두 반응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이온의 몰수는 이 영 점 영팔 몰 농도가 오십 밀리리터 사용되어 있기, 사용됐기 때문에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의 총 몰수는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적정에서는 과량의 플루오르화 칼륨 용액을 넣고 적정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알루미늄은 가리움제에 의해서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마그네슘 이온만의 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적정을 했을 때 삼십 밀리리터 사용이 됐기 때문에 마그네슘 이온의 몰수는 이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이 됩니다. 자, 초기 혼합 용액의 부피가 이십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이 전체 몰수에서 마그네슘의 몰수를 뺀 거에다가 초기 부피 이십 밀리리터를 나눠주게 되면 몰 농도는 영 점 영팔 몰 농도가 됩니다. 그러므로 알루미늄의 몰 농도는 영 점 영팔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